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로 하여금 주의 은혜와 사랑을 구하는 이 자리에 모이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오늘 하루도 살기를 소원하오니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말씀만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83장입니다. 찬송가 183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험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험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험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요한복음 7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에서 하신 전도사역과 그에 따른 사람들의 반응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초막절은 구원의 풍성한 기쁨을 추수의 기쁨과 함께 누리는 축제의 절기였습니다. 이 초막절은 8일 동안 진행이 되었는데 마지막 여덟 번째 날은 본문에 보시면 37절에 보시면 큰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레위기 절기 규례 명령을 따른 것입니다. 레위기 23장 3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 날은 여덟 번째 날은 거룩한 대회, 큰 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날은 이스라엘의 거의 모든 성인 남자가 성전 뜰에 모여서 예배하는 날이었습니다. 바로 이 큰 날에 예수님은 이 초막절의 주인이 누구인지, 초막절의 의미를 완성시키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공개적으로 선포하십니다. 37절을 보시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초막절은 천국에서의 잔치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기쁨의 절기이고 감사의 절기이고 찬양의 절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초막절의 완성을 그래서 천국에서 보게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때문에 방금 읽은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무엇 때문에 고통하고 있고 그 고통에서 해방되어 참된 만족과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근원적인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성전뜰에 모인 유대인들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외치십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지금 목마른 상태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한다고 하지만, 기쁨과 감사의 절기를 지킨다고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정한 영적인 갈증이 채워지지 않고 있는 상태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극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형식을 갖춘 것으로 만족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교회에 나와 예배에 참석했다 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해야 할 의무를 다했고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우리 삶에 복을 주시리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시간에, 우리가 찬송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우리 영혼의 갈증이 채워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우리의 겉껍데기만 예배 자리에 참석한 것일 뿐 우리의 속사람은 여전히 비워진 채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만족과 안식을 누리지 못한 채로 매일의 삶 속에서 끝없이 불평하며 원망하며 실족하며 허덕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건 혼자 묵상을 하며 기도를 하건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간다 할 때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세 중 하나가 우리 영혼의 목마른 상태를 먼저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나 성경 읽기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내가 해야 할 의무를 다했다는 것으로 만족을 하면서 마치 하나님께 우리가 가진 뭔가를 드린다는 태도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와 평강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초막절이 기쁨과 감사의 절기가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신 구원 때문입니다. 그러면 초막절을 가장 잘 지키는 방법은 하나님으로 인해 이미 기쁨이 충만한 상태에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시기에 유대인들의 초막절에는 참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coughs> 거기에는 화석화되고 형식적인 종교의식만 남았을 뿐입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인생살이에 지쳐 있다가 절기가 되면 의무적으로 예루살렘에 겨우 올라가 억지로 8일간의 절기를 지키고 내려가는 그 영적으로 공허하고 메마른 시대를 향해 주님이 이렇게 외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지금 목마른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입니다. 영혼의 갈증을 느낀 사람은 그리스도께로 가야 합니다. 오라고 하시는 말씀은 의지적으로 결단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기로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무엇을 주시기 위해 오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생수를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끝없이 갈망하고 그것을 채우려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목이 마르다면 물을 마셔야 합니다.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하지요. 그런데 육신적인 갈망뿐 아니라 영혼의 갈망도 있습니다. 우리 영혼은 안식을 원합니다. 우리 영혼도 갈증을 느끼고 배부름을 원합니다. 그것을 간단히 알 수 있는 방법 한 가지가 아무 자극이나 즐거움 없이 며칠간을 살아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평 정도밖에 안 되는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한 달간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고독감, 불안감, 답답함, 심심함 등등 수많은 영적인 고통이 우리를 짓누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배부른 돼지가 되어 우리 안에 갇혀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존재로 지어졌기 때문에 차원 높고 고상한 열망을 항상 지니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채워져야 할 갈망이 수도 없이 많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부터 그런 열망을 지닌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갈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 갈망을 채우며 살아가는 기쁨을 하나님 안에서 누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목이 마르면 마신다, 마시면 시원함을 느낀다 하는 이 단순한 개념부터 시작해서 세상의 모든 갈망을 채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갈망 중에 가장 고상한 차원의 갈망이 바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을 누리고자 하는 갈망이 인간 본성에 깊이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족되지 않으면, 즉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 사람은 다른 조건이 아무리 많이 충족되어도 기쁨의 중추를 상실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영혼의 진정한 갈망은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사랑과 은혜를 실제적으로 받아 누릴 때만이 우리가 참으로 행복한 상태에 이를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시하시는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우리 영혼의 갈망을 채우려는 불의하고 헛된 시도를 그만두고 이제 너희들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에게로 와서 그 영혼의 갈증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8절을 보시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여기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로부터 와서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경에 약속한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어 다시는 영적인 갈증에 시달리지 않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날마다 초막절을 누리며 날마다 기쁘고 감사하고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 아니면 뭐가 복음이겠습니까? 세상 물질이 이런 완전하고 충족한 복을 우리에게 줄 수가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런 참된 복을 우리에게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수가 흘러넘치는 삶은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게 되는 것을 말씀하신 거라고 요한이 해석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39절 보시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우리의 영적인 갈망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충족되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원히 사시는 것이므로 우리는 다시 목마르지 않은 상태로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믿으면서도 끝없이 영적인 갈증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우리 영혼이 메마르고 굳어져 있고 진리와 은혜에 대한 아무런 감각도 없어서 괴롭다고 느끼는 삶이 지속되면 그것을 영적으로 침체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영적 침체 상태에 빠지는 일뿐 아니라 우리는 수시로 충만한 데서 떨어져서 기쁨을 잃어버린 채 화석화된 신앙생활에 금세 빠지게 됩니다. 신자에게 약속된 복음이 천국에서 누리는 기쁨의 삶인데 그 기쁨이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느껴지기보다 그 말씀도 또 하나의 율법처럼 우리 영혼의 짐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더 신중하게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즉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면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우리는 그 생수의 근원이 바로 우리의 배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을 한번 받았다고 자동적으로 물이 흘러나와 우리 영혼을 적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배는 결코 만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배는 그 누구도 완전히 채워넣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배는 적어도 8시간마다 다시 채워넣어야 합니다. 완전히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 뱃속 깊은 곳에서 물이 흘러나온다면 우리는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신자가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생수의 근원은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자에게는 성령이 우리 영혼의 중심에 거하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신자가 곧 성령이 된 것은 아닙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하기를 거부하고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면 이 생수의 강이 막혀버리게 됩니다. 세상 즐거움에 취해 있으면서 세상의 말을 그리스도의 말씀보다 더 따르면서 그리스도께로 가서 마시는 삶을 지속하지 않으면 그래서 결코 충만한 삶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경건 생활을 지속하는 삶을 지루하고 따분한 삶으로 규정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배에는 생동감이 있어야 합니다. 홀로 성경 읽고 묵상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하나님을 만나는 일을 지루하고 따분한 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시인하고 어떻게든 그리스도께로부터 마셔야겠다는 갈망을 가지고 모든 은혜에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야 우리가 충만한 삶을 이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 즐거움을 따르는 일에는 반드시 목마름과 굶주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가까이 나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로부터 날마다 생수를 길어올 수 있게 됩니다. 이 은혜를 받는 유일한 길이 그리스도께로 가서 마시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개인적인 경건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더욱 믿게 되면 될수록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영혼을 물된 동산 같고 마르지 않는 샘 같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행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충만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메마르고 목마른 세상을 향해서 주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주께로 와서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된다고 말씀하신 이 복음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믿습니다. 세상에서 우리 영혼의 갈증을 채우기 위해서 방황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날마다 그리스도께로 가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수를 마심으로 충만한 기쁨을 살아가는 초막절의 삶을 항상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영혼의 충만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스도로 인해 날마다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고, 청년부 수련회 오늘까지입니다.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일학교 겨울 사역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중의 여러 성도들 위해서 오늘 있을 수요 예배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